Barrie에서 어느 집주인이 세입자 집에 몰래 들어가서 체포되었다고 합니다. 지난 2월 15일 세입자가 없는 사이 집주인이 세입자의 집에 notice 없이 들어가서 모든 utility를 껐다고 합니다. 세입자가 집에 돌아온 후 냉기가 느껴지고 불이 들어오지 않자 집주인이 몰래 들어와서 utility를 껐다는 것을 확인하고 경찰에 신고했습니다. 경찰이 집주인에게 다시 utility를 키라고 했으나 집주인은 이를 거절하여 체포되었습니다. 무슨 이유에서 집주인이 이런 행동을 보였는지는 확인되지 않았습니다. 최근 높아진 렌트비 때문에 세입자들이 문제를 일으키는 사례가 많이 포착되고 있습니다. 대부분 원만하게 해결되지만 쉽게 해결되지 않는 문제도 있다고 경찰은 전했습니다. 세입자가 렌트비를 내지 않는다고 해도 집주인은 utility를 함부로 끊을 수 없고 바로 쫓아낼 수도 없습니다. Landlord and Tenant Board에 어플리케이션을 제출하고 법정에 가야 하는데 이 과정이 현재로선 8개월 정도 걸린다고 하네요. 여러분들은 안 좋은 임대인 또는 세입자를 만난 경험이 있으신가요? 댓글로 남겨주세요.